사랑의 하나님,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. 할렐루야. 하나님, 오늘도 제 가슴이 오르내리며 숨을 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아침에 눈을 뜨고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쉴 수 있음이 당연한 일이 아니라 은혜임을 고백합니다. 크게 이루지 못한 날일지라도, 많이 움직이지 못한 하루일지라도 이렇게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 하나로 감사할 이유가 충분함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숨이 가쁠 때마다 제 생명이 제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하시고 호흡 하나하나에 주님의 손길이 다 있음을 믿게 하옵소서. 남은 하루도 남은 날들도 숨 쉬는 동안 원망보다 감사로, 두려움보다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. 오늘 주신 이 숨을 헛되이 쓰지 않고 조용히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. 제 생명의 호흡이 다하는 날까지 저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.